이천이십오 년 올해의 쿠키, 올 한 해 왕국을 빛낸 최고의 쿠키에게 투표해주세요. 야, 또 일 년이 <laughs> 지났네요. 어떤 쿠키가 최종 라운드에 올라갈까? 올해의 쿠키 투표해보겠습니다. 어, 전년도 우승, 우승자의 축사. <laughs> 심지어 지금 어, 드레스업을 했어서 새-, 새로운 스킨을 끼고 왔죠. 자, 한 번에 한 번만 선택할 수가 있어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요건가요? 친구 쿠키 부분? 자, 악마맛 모짜렐라. 네, 좀 많을 것 같으니까, 와, 팔십까지 있나요? <laughs> 네, 빠르게 느낌 오는 대로 팍팍 가볼게요. 저는 일단 악마맛
콜라 한 잔 더.
백이십칠이네요. 그 다음 크림 유니콘 대 스파클링 맛. 아, 오늘 오랜만에 스토리에서 스파클링을 봤거든요. 멋있더라고요.
마음에 드셨길 바랍니다.
현재 백육 위. 아, 용사맛과 샤인쉘맛. <laughs> 약간 비주얼이 좀 많이 차이가 나는데, 어, 샤인쉘맛 쿠키. 오!
이게 샤인쉘 상단의 힘이야.
사 등이야! 샤인쉘이 지금 현재 사 등이래요. 아, 그리고 체리랑 탐험가. 아, 또 오늘 체리.
이런 날엔 불꽃놀이지.
체리 많이 봤죠. 트위즈 젤리랑 비트맛. 음. <laughs> 아, 이거 좀 다른 의미로 좀 어려운데. <laughs> 트위즈 젤리 가겠습니다.
이 정도 적들은 다른 세계의 후배.
오! 오! 순위 높다, 근데. 자, 아포가토 대 레몬 맛입니다. 음, 저는 노랑노랑한 레몬이.
이 정도는 가뿐하지.
캡틴 캐비어랑 자색 고구마. 아, 뭔가 상남자들의 만남이네요. 아, 어렵다. 자고마.
뭐야, 별것도 아니었잖아.
그리고 성게랑 로얄 마가린. 약간 어떻게 보면 두 개 다 노란 계열이긴 한데 저는 로얄 마가린.
봤어? 봤어?
<laughs>
내가 얼마나 활약했는지?
자, 석류 대 양파. 아, 둘 다, 아, 둘 다 좋은데. 저는 석류!
당연한 결과인 것을.
은방울과 라일락. 어, 약간 이미지 비슷한 애들끼리 붙여놨나? 아, 저는 라일락.
약속한 대가는 준비됐겠지.
자, 클로버와 펌킨파이. 아, 클로버 목소리가, 제 노래 부르는 목소리를 제가 좋아하는데, 일단은 저는 단발파라, 헤어스타일 단발파. <laughs> 펌킨파이.
피피는 제일 강하고 멋진 친구야.
레몬스크림이랑 포레노아.
미안하다, 슈크림아.
이 모든 것도 그분의 뜻이에요.
오! 호레노아 육이야, 지금. 자, 와일드베리 대 자몽맛.
믿어주신 덕분입니다.
와일드베리 가겠습니다. 신선한 물을 뿌려줄게. 새처럼 날아가 볼까요? 천사!
승리를 마음껏 즐기세요.
<laughs> 아니, 천사 저 목소리 울리는 거 너무 웃기지 않아요? 호밀이랑 탄산수 맛. 아, 호밀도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는 하는데 탄산수가 요새 좀 귀엽더라고요.
승리를 마녀님께 바칩니다.
헉! 뭐야, 이 등이야. 탄산수 지금 현재 이 등. 자, 흑당이랑 찰스. 찰스 가겠습니다.
내가 바로 그 유명한 망치맨이다!
망치맨. 아! 안 돼! <laughs> 용쿠랑 캔디애플이다. 아, 캔디애플도 귀여운데. 근데 제가 봤을 땐 캔디애플은 순위가 조금 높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용쿠한테 한 표 주겠습니다.
모두가 도와준 덕분이야.
큰일 났네. 백이 등이네. 자, 에스프레소 웨딩 케이크. 아, 우리 킹덤 초창기 때부터 있었던 친구도 에스프레소.
이 정도면 도움이 됐겠죠?
오, 스냅드래곤 대 말차맛. 스냅드래곤. <laughs> 자, 모카맛 대 애완자맛 쿠키. 죄송합니다, 할아버지.
할 수 있는 걸 했을 뿐이에요.
<laughs> 할아버지 맞나, 근데? 자, 음유신 맛, 벚꽃맛. 예, 연말이니까 음유시인 가죠.
다시 평화가 찾아왔어.
자, 당근 대 블루파이. 우리 당근이 귀엽잖아요?
이게 다 노력의 결실이지.
자, 당근은 안 먹지만. <laughs> 자, 그리고 슈가플라이, 라임. 아, 슈가플라이.
아름다운 승리네요.
와, 뭐야! 슈가플라이가 일 등이라고요? 그리고 멜로버니 대 수은기사. 멜로버니가 귀엽더라고.
이럴 줄 알았다고.
그리고 박하사탕 대 아보카도. 제작 대 성공!
재밌었어.
감초맛, 에클레어 맛. 아, 최강의 해골이다.
식은 죽 먹기지.
<laughs> 자, 크런치 초코 복사꽃. 아, 이거 좀 어려운데? 둘 다 비슷한데? 근데 아까 크런치 초코 오랜만에 스토리에서 보니까 되게 성격이랑 목소리랑 괜찮더라고. <laughs>
똑똑히 봐라!
아, 독버섯이랑 린저. 버섯이로 가겠습니다. 버섯먹엉.
다들 왜 기뻐하는 거야?
자, 만주 대 블랙레이즌. 아, 만주가 성격이 조금 어떻게 보면 <laughs> 좀 깐죽거리는데, 아, 비주얼이 마음에 들어서.
저 손해보는 장사는 안 한다니까요.
와, 구 등. 순위가 높네, 역시. 자, 휘낭시에 체스초코. 어? 무려 한 명인데 두 개라고? <laughs>
우리가 이겼어.
우리가 이겼어요.
자, 프릴해파리 망고맛. 아, 이거는 저 고민할 것도 없죠. 저 망고.
즐거운 여행이었어요.
코코아 대 그린티무스. 아, 그린티무스 말차. 녹차 좋지만 겨울엔 역시 코코아죠.
코코아의 힘이야.
뱀파이어 블랙베리. 어, 목마르다고.
무슨 일 있었어?
푸른주스 버터롤. <laughs> 아, 누구 하지? 아, 둘, 둘 다 살짝 제 스타일은 아닌데요. 자, 일단 그래도 버터롤.
<laughs> 모두 수고했어.
아, 잠깐만, 이거. 실론 나이트 대 닌자맛. 아, 이거 닌자 왜 이렇게 초라해 보이냐? 이거 왜, 왜 이렇게 붙여줬어요? 지금 가뜩이나 실론 나이트 덩치도 큰데 닌자맛 왜 이렇게 없어 보여? 그 닌자 맛이 언제 한번 꼴등을 한 적이 있어요. 아, 그래서 닌자 맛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끝없는 수련의 결과다.
아, 너무 커먼인데 근데? 자, 웨어울프 건볼다이버.
기분 좋은 승리야.
버블검 아라모드. 아라모드가 귀엽지.
아직 더 할 수 있는걸?
오, 단계화 타르트 타탕. 단계화요.
내 비파연주에 무릎 꿇으라고.
단계화는 성격도 좀 마음에 들어. 자, 아몬드 달토끼. 죄송합니다, 영사님.
아, 맛있는 떡 주세요.
페투치니 구미호. 아, 둘 다 귀여운데. 페투치니.
음...
멘톨 구르메테. 아, 구르메테 너무 귀엽죠.
<laughs> 다 내 앞에 무릎 꿇어라.
자, 무화과 대 락스타. 아, 무화과 오랜만이네. 음, 저는 무화과.
영광스러운 승리야.
어, 아, 둘 다 이미지가 비슷해. 초코드리즐, 블랙 레모네이드. 아, 하지만 블랙 레모네이드가 조금 더 끌리네요.
마음에 들었다니 다행이네.
자, 크림소다 대 딸기 크레페. 크림소다.
좋은 대결이었어.
<laughs> 제가 또 모탑도 했기 때문에. 자, 라떼물 차콜. 차콜로 가겠습니다.
영혼들도 만족했다네.
차콜 목소리가 너무 멋있어가지고. 자, 올리브 대 파르페. 파르페 뭔가 오랜만이네. 파르페 라뽀.
변치 않고 노래할게요.
별산호 크렘브릴레. 아, 우리 피아니스트 가겠습니다.
관객들의 박수 소리가 들려.
아, 귀여운 애들끼리 만났다 이거. <laughs> 샤베상어 생크림 담비. 하지만 우리 담버지 생크림 담비로 가겠습니다.
아기 쿠키야, 우리가 이겼어.
자, 우무맛, 오징어 먹물맛. <laughs> 아, 둘 다 왜 이렇게 탱글탱글해? 우무맛.
잘 먹었습니다.
벨벳 케이크 눈설탕맛. 스노우킹.
기뻐.
자, 키나망 팬케이크 맛. 아, 이거는 팬케이크야. <laughs>
이겼다.
아, 이것도 어렵잖아. 또 귀여운 애들끼리 붙였네. 아, 커스터드 삼 세 고드름 예티. 아, 아. <laughs> 아, 이거 좀 결승급인데. 아, 요새 고드름 예티가 좀 귀엽더라고요.
이겼다.
옥춘이 마카롱. 이거 완전 동양, 서양 디저트 대결인데? <laughs> 제가 현실에서는 마카롱을 좀 더 좋아하지만 그래도 한복을 입은 옥춘이.
뿌듯합니다.
자, 우유맛 쿠키, 바스크 치즈맛 쿠키. 우유 가겠습니다.
도움이 되어서 기뻐요.
우리 베이글남. 자, 연금술사맛 쿠키, 마법사맛 쿠키. 아, 이거 솔직히 마법사는 순위가 많이 낮을 것 같은데? <laughs> 그 마법사한테 한 표 주죠?
이기는 게 당연해.
아, 약간 거만하네, 멘트가. <laughs> 자, 블랙 사파이어 맛 쿠키, 페스츄리 맛 쿠키,
그러게 왜 힘을 빼고 그러신담.
엠씨 불. 자, 넛맥 타이거 맛 쿠키, 칠리 맛 쿠키. 에, 호, 같은 호랑이 한 표 가겠습니다.
이게 힘의 섭리다.
자, 의정맛 쿠키, 다크초코 쿠키. 아, 왜 이렇게 다크초코 왜 이렇게 짠하지? <laughs> 다크초코 갈게요.
시시한 싸움이었다.
마라맛 쿠키, 솔방울맛 쿠키. 아, 마라맛도 좋은데. 솔방울.
작은 동물을 얕보지 말라고.
딸기맛 쿠키, 정글전사 쿠키. 미안하다, 딸기야.
이겼어.
스모크 치즈맛 쿠키, 민트초코 쿠키. 아니, 스모크 치즈 근데 왜 이렇게 덩치가 커요? 왜 이렇게 키가 커? <laughs> 저는 민초파거든요.
충분히 즐기셨나요?
오렌지맛 쿠키, 공주맛 쿠키. 우리 공주.
이 정도는 기본이야.
라즈베리맛 쿠키, 에일리언 도넛. <laughs> 에일리언 도넛 존재감이 왜 이렇게 확실하냐? 가보자. 두다.
뿌뿌뿌뿌뿌.
마들렌맛 쿠키, 파블로바맛 쿠키. 와. 아, 이거 어려운데? <laughs> 아, 비주얼은 파블로바가 진짜 좀 요새 치고 올라오는데, 아. 그래도 마들렌 가겠습니다.
당연한 일이지.
자, 근육맛 쿠키, 생토노레맛 쿠키. 생토노레 귀엽지만 아쉽게도 근육이랑 붙은 거를. <laughs> 근육이랑 붙은 거 어쩔 수 없어.
다 날려버렸다.
어, 뭐야! 여기는 왜 세 명이야? <laughs> 밀키웨이, 솔트셀러, 금계화. 아, 이거는 근데 밀키웨이가 너무 강력한데요? 하지만 저는 그 솔트셀러 스토리에서 좀 감명을 받았기 때문에 그 사솔을, 사솔의 명령을 받고서 거의 평생을 지키고 있었던 솔트셀러한테 한 표 하겠습니다.
칼라나마크 기사단의 승리다.
뭐야? 삼 등이라고요? 아, 이제 전설 쿠키네요. 방금까지는 친구 쿠키 부분이었고 이제는 전설 쿠키. 자, 불꽃정령 블랙펄. 저는 쾌남 불꽃정령.
뭐? 벌써 끝났어?
자, 홀리베리랑 사일런트 솔트. 아, 사솔이 진짜 멋있기는 한데 제가 원래 홀리베리를 좋아하기 때문에 홀리베리로 가겠습니다.
<laughs> 우리가 진리 없지.
스타더스트 도우웰.
뭔가 되게 둘 다 펄럭펄럭거리는 애들이네. 아, 이게 도웰이 근데 너무 금방 가가지고 스토리에서. 저는 도웰.
이 반죽을 받으소서.
자, 세인트 릴리 대 서리여왕. 세인트 릴리.
안심했어.
일 등이잖아? 자, 천년나무 크림슨 코랄. 와, 천년나무는 이제 오늘 나와가지고 바로 여기 또 등록이 됐네요. 아, 천년나무.
싱그러운 승리라오.
자, 용과 드래곤 대 샤이닝 글리터. 용과 드래곤.
역시 한입거리도 안 되는구나.
와, 이거 좀 강한데? 퓨어 바닐라 대 달빛술사. 아, 이거는 근데 퓨어 바닐라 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근데 퓨어 바닐라 그럼 이 등인가요?
해낼 줄 알았어요.
어? 퓨어 바닐라가 사 등이라고? 자, 다크 카카오 요정왕. 아, 둘 다 왕이잖아. 하지만 우리 전하한테 가야죠.
아직 녹슬지 않았군.
아직 녹슬지 않았다. 그리고 바람궁수 소르베 바공이.
전장의 바람이 되어
클로티드 크림과 미스틱 플라워. 아, 제가 클로티드 크림 비주얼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laughs>
여러분들의 승리나 다름없습니다.
아, 맵다 매워. <laughs> 캡사이신이랑 버닝 스파이스 정말 맵네. 저는 캡사이신.
매운맛은 최강이라고!
자, 이터널 슈가 동백꽃. 딴.
<laughs> 너무 애쓰지 말라니까.
오! 이슈가 삼 등이에요. 아, 쉐도우밀크 쿠키와 오이스터맛 쿠키. 이거는 <laughs> 그렇게 됐어요. 사모님 죄송합니다. 이건 어쩔 수가 없네요. 너무 강력해서.
이 광대 너무도 가슴 눈물이 나는군요.
와, 근데 쉐미리가 오 등이야. 쉐미리가 오 등이래. 또 마지막은 세 명이네요. 골드치즈, 바다요정, 내신무장. 골드치즈.
승리에는 보물이 따르지.
자, 이렇게 해서 잠깐만. 자, 이렇게 해서 일 라운드 투표를 완료했습니다. 저 한번 지금 현재 진행 상황을 볼게요.
전설 쿠키 부분입니다. 일 등이 세인트 릴리고요. 이 등이 사일런트 솔트. 자, 삼 등이 이터널 슈가예요. 사 등 퓨어 바닐라, 오 등 섀도우 밀크. 어, 생각보다 지금 쉐미리가 좀 낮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오늘 첫날이잖아요. 그래서 아직 어떻게 될지 몰라요. <laughs> 지금 아직 학교에 있는 친구들도 있고 투표를 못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직 모릅니다. 근데 현재 순위는 이렇고요. 그러면 전설 쿠키 부분 맨 마지막은 누구죠? 아! 오이스터마 쿠키. <laughs> 근데 이게 사람 다 똑같이 보이는지는 모르겠는데 오이스터가 하필 쉐밀이랑 붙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가장 밑에 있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친구 쿠키 부분입니다. 아, 이거 좀 의외예요. 일 등이 슈가플라이마 쿠키예요. 자, 이 등은 탄산수맛 쿠키, 삼 등은 솔트셀러맛 쿠키입니다. 오, 솔트셀러가, 솔, 솔트셀러도 생각보다 높네요. 이게 아무래도 스토리 영향이 있어서 그런지. 자, 사 등이 샤인쉘, 오 등이 블랙사파이어맛 쿠키. 그래서 이렇게 있고요. 자, 과연 <laughs> 친구 쿠키 부분 꼴등은 누구인 것인가? 누구일지. 안 돼! <laughs> 뭐야, 내가 나 근육이 뽑았는데 여러분. <laughs> 제가 뽑은 쿠키가 꼴등이라뇨. 닌자도 뽑았는데 내가 아까. <laughs> 여러분 좀 해주세요. 닌자랑 근육이 예, 나름 근본 쿠키들 아닙니까? <laughs> 그럴만 하나 본다고요? 아, 왜요? <laughs> 자, 혹시나 <laughs> 우리 닌자랑 근육이도 기억해주세요. 용쿠는 어딨지? 어, 용쿠는 그래도 역시 커먼이지만 주인공이기 때문에 현재 백이 등이네요. 그래도 좀 친구들에 비해서는 높게 있어요. <laughs> 여러분, 주인공도 좀 투표 부탁드리겠습니다. 망고. 자, 이렇게 지금 현재 순위고요. 아마 저녁에 보면 또 바뀌어 있을 거예요. 아, 누가 일 등 할지 진짜 궁금하네. 아, 이거 슈가플라이마 쿠키가 일 등을 계속 유지할 수 있을지가 좀 궁금하네요. 어. 그래서 남은 시간 십이 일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laughs> 여러분도 올해 쿠키 한 번씩 투표 해보시길 바랍니다.